여러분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같은 나이인데 어떤 사람은 훨씬 젊어 보이고 어떤 사람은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는 경우가 있지 않나요? 육십 대인데 오십 대처럼 보이는 사람. 반대로 칠십 대인데 육십 대로 보이는 사람. 도대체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의사들이 말하는 저속노화, 즉 천천히 늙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서울 강남구에서는 저속노화 전략 특강이 열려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노화는 누구나 피할 수 없지만 그 속도는 우리가 조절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저속노화의 핵심입니다. 일. 노화 속도는 조절할 수 있다. 여러분, 나이에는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아시나요? 하나는 출생 이후 흐른 시간, 즉 실제 나이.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몸의 세포와 장기가 얼마나 늙었는지를 나타내는 생물학적 나이입니다. 예를 들어 오십 세인 두 사람이 있다고 해봅시다. 한 사람은 생물학적 나이가 사십오 세, 다른 한 사람은 생물학적 나이가 오십오 세. 똑같은 오십 세인데 몸의 실제 상태는 십 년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차이를 만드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생활습관과 호르몬 변화입니다. 우리가 매일 무엇을 먹고 얼마나 움직이고 얼마나 잘 자는지, 이런 일상의 선택들이 쌓여서 노화 속도를 결정합니다. 흡연, 과음, 불규칙한 수면, 만성 스트레스. 이런 것들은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반대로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이런 것들은 노화를 늦춥니다. 중요한 건 이미 늦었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도 우리 몸은 변화에 반응합니다. 저속노화는 특별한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일상의 과학입니다. 이. 젊음을 유지하는 사 대 호르몬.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메커니즘이 노화 속도를 조절할까요? 바로 호르몬입니다. 우리 몸의 젊음을 지키는 네 가지 핵심 호르몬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성장 호르몬. 성장 호르몬은 어린이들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성인에게도 성장 호르몬은 계속 분비되며 근육량을 유지하고 체지방을 조절하며 에너지 대사를 돕습니다. 성장 호르몬이 부족하면 근육이 빠지고 피로감이 증가합니다. 그렇다면 성장 호르몬을 늘리려면 깊은 수면이 핵심입니다. 성장 호르몬은 주로 밤에 깊은 수면 단계에서 분비됩니다. 또한 고강도 운동과 충분한 단백질 섭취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멜라토닌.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멜라토닌의 역할은 그것만이 아닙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 기능을 높이며 뇌 건강을 지킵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든다는 것. 그래서 중년 이후엔 잠이 얕아지고 자주 깹니다. 멜라토닌 분비를 돕는 방법은 밤에는 어두운 환경을 만들고 낮에는 햇빛을 충분히 쬐는 것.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의 블루라이트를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 번째, 성호르몬 에스트로겐과 테스토스테론. 여성에게는 에스트로겐, 남성에게는 테스토스테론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실 두 호르몬 모두 남녀 모두에게 존재하고 각각의 역할이 있습니다. 에스트로겐은 피부 탄력, 뼈 건강, 혈관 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테스토스테론은 근육량, 활력, 기분 조절에 관여합니다. 이 호르몬들은 사십 대 이후 급격히 감소하며 이것이 갱년기의 주요 원인입니다. 성호르몬 밸런스를 유지하려면 근력 운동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특히 하체 운동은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촉진합니다. 그리고 오메가삼, 비타민 디, 아연 같은 영양소도 호르몬 생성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코르티솔. 코르티솔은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적당한 코르티솔은 우리 몸을 깨우고 에너지를 줍니다. 하지만 만성적으로 높은 코르티솔은 독이 됩니다. 혈당을 높이고 복부지방을 쌓이게 하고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코르티솔 관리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스트레스 자체를 없앨 순 없지만 대응 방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명상, 깊은 호흡, 산책, 취미 활동. 이런 것들이 코르티솔 수치를 낮춥니다. 또한 카페인 과다 섭취, 수면 부족, 과로는 코르티솔을 높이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 네 가지 호르몬, 성장 호르몬, 멜라토닌, 성호르몬, 코르티솔. 이것들이 균형을 이룰 때 우리 몸은 천천히 늙습니다. 삼. 일상에서 실천하는 저속노화 루틴. 자, 이론은 충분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저속노화를 위한 일상 루틴 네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매일 삼십 분 걷기와 주 이 회 근력 운동. 걷기는 가장 쉽고 안전한 운동입니다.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혈당을 조절하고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하지만 걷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근육을 유지하려면 근력 운동이 필수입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고 호르몬 밸런스가 무너지며 노화가 빨라집니다. 헬스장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집에서 스쿼트, 플랭크, 팔굽혀펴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두 번째, 단백질 중심 식단, 정제당 줄이기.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근육을 유지하고 면역 세포를 만들고 호르몬을 생산하는 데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 이상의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육십 그램 이상. 계란, 닭가슴살, 생선, 두부, 콩류 등을 매끼 포함하세요. 반대로 정제당은 줄여야 합니다. 설탕, 액상과당, 흰 밀가루. 이런 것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며 염증을 일으킵니다. 염증은 노화의 가장 큰 적입니다. 과자, 빵, 탄산음료를 줄이고 대신 과일, 견과류, 통곡물을 선택하세요. 세 번째, 숙면 환경 만들기. 멜라토닌과 성장 호르몬은 잠잘 때 분비됩니다. 그래서 수면의 질이 곧 노화 속도를 좌우합니다. 숙면을 위한 팁을 드리자면, 첫째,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세요. 우리 몸은 리듬을 좋아합니다. 둘째, 침실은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밝은 빛과 더운 온도는 수면을 방해합니다. 셋째, 잠들기 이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을 멀리하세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넷째, 저녁 늦게 카페인과 술을 피하세요. 둘 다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좋은 잠은 최고의 노화 방지제입니다. 네 번째, 규칙적 건강검진으로 호르몬 밸런스 체크. 우리 몸은 스스로 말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듣지 못할 뿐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우리 몸의 신호를 읽는 방법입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엔 호르몬 검사를 포함한 검진을 추천합니다. 갑상선 호르몬, 성호르몬, 비타민 디 수치 등을 확인하세요. 수치가 낮다면 의사와 상담해 보충하거나 생활습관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예방이 치료보다 훨씬 쉽고 저렴합니다. 늦기 전에 몸의 신호를 듣는 습관을 만드세요. 이 네 가지 루틴. 운동, 식단, 수면, 검진. 복잡하지 않습니다. 거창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일상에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 그것이 저속노화의 비밀입니다. 마무리. 여러분, 저속노화란 무엇일까요? 늙지 않으려는 발버둥이 아닙니다. 영원히 이십 대로 살겠다는 환상도 아닙니다. 저속노화는 건강하게 늙는 기술입니다. 천천히 우아하게 내 몸을 존중하며 익어가는 것. 나이를 먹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고통스러울 필요는 없습니다. 주름이 생겨도 기력이 넘치고, 머리가 휘어져도 활력이 있고, 나이가 들어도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몸. 그것이 저속노화가 추구하는 삶입니다. 여러분의 하루 루틴 속에 젊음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저녁 삼십 분 걸어보세요. 내일 아침 계란 하나 더 먹어보세요. 오늘 밤 스마트폰을 일찍 내려놓고 어둠 속에서 눈을 감아보세요. 작은 실천들이 모여 십 년 후 여러분의 모습을 바꿉니다. 늙는 건 피할 수 없지만 어떻게 늙을지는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천천히 늙는 삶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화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느리게 늙는 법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